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할시가 방탄소년단 슈가와 콜라보한 곡을 곧 발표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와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할시는 지난 십이월 삼일 트위터에 내년 초 발표 예정인 새 앨범에 실릴 수록곡들의 리스트를 전격 공개하였습니다. 할시는 새 앨범에 실린 수록곡의 리스트를 공개하면서 방탄소년단 슈가와 콜라보를 할 것이라는 암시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할시는 트위터에 올린 영상에서 새 앨범 매니악에 실린 수록곡들의 제목을 필기하는 장면을 공개하였는데요. 이 영상을 보면 할시는 Graveyard, Clementine, Without Me 등 총 열여섯 곡의 노래 제목을 노트에 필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에서 할시가 열세 번째 수록곡 리스트에 슈가의 이름을 빠르게 적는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장면을 포착한 해외 언론들은 할시 새 앨범에 슈가와 할시가 콜라보한 곡이 들어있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과 함께한 Boy With Luv에 이어서 슈가와의 콜라보 곡이 발표된다면 전세계 팬들의 엄청난 반응이 예상됩니다. 슈가는 지금까지 국내 여러 아티스트들과는 콜라보를 하였지만 해외 아티스트와는 콜라보를 한 적이 없기 때문이죠. 할시와 슈가의 콜라보는 할시의 새 앨범이 내년 일월 십칠일에 발표되기 때문에 조만간에 공식 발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할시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방탄을 응원, 응원하고 지지하는 우정을 보여주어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왔죠. 할시는 지난 십일월 그래미 어워즈 후보에서 방탄소년단이 제외되자 곧바로 그래미를 강하게 비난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방탄과 할시는 오는 십이월 육일 엘에이에서 열리는 아이하트 라디오의 Jingle Ball 무대에서 공연할 예정인데요. 이 Jingle Ball 무대에서 방탄소년단과 할시가 Boy With Luve를 함께 공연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진정한 친구이자 도우미인 할시가 앞으로도 계속 방탄과 아름다운 우정을 이어나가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